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것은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사명 공동체라고 했습니다. 사명 공동체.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부르시고 또한 그의 몸으로서 교회를 세우시는데, 교회를 세우시는 이유는 주님께서 하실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교회를 세우신 것이죠. 그래서 교회는 이 사명을 잃어버리면 표류하게 됩니다. 우리가 목적을 향해서 나가야 하는데 이 목적을 잃은 바 돼가지고 그냥 바다에서 바람에 떠밀려 파도에 떠밀려 목적지 없이 그냥 표류하는 것과 같은 그러한 모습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는 항상 이 사명이 무엇인지를 기억해야 하고 또 사명을 위해서 함께 연합하고 협력하고 함께 힘을 모아 나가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 어, 십자가를 지는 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명을 감당하는 것, 십자가를 지는 것, 이것이 과연 쉬운 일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려운 일입니다. 힘든 일입니다. 음, 어떻게 보면은 가시밭과 같은 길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뭐 즐겁게, 기쁘게, 감사하게, 물론 마음은 그렇게 먹고 가야 하지만 그 가는 길이 항상 기쁘고 즐거움만은 아니라는 것이죠. 근데 그러한 사명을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감당하리만큼, 어, 뭐 그냥 감당할 수 있는 정도의 사명을 주시면 좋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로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사명을 주시는 거죠. 그래서 사명자는 항상 이것을 기억해야 해요. 아, 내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다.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기에 아, 주님의 은혜를 구해야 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이죠. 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주님의 몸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채워져야지만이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죠.
특별히 사명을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 또 주님께서 그냥 놔두시는 것이 아니라 특별히 우리에게 주시는 게 있다고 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은사죠. 은사. 은혜의 선물이라고도 합니다. 이 은사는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때 효율적으로 그리고 효과적으로 감당하라고 우리에게 부여하신 재능과도 같은 것이죠. 맨손으로 땅을 파는 일과 삽으로 땅을 파는 일, 포크레인으로 땅을 파는 일, 어떤 것으로 땅을 파는 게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이죠? 어, 포크레인으로 땅을 파는 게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이죠. 맨손으로 땅을 파면 이 추운 겨울날 여러분 일 미터도 팔 수 없습니다. 하루 종일 손으로 어, 손톱이 부러질지언정 땅이 파지지는 않아요. 그런데 그러한 일들을 하기 위해서 도구, 연장, 기계가 있으면 쉽게 할 수 있죠. 바로 이러한 도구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허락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은사는요, 어, 다양해요. 아주 다양해요. 뭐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수십 가지, 수백 가지 될 거예요. 물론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는 은사들 나열하면은 한 삼십 가지 정도가 됩니다. 삼십여 개 정도의 은사를 기록하고 있지만, 어, 구약 성경을 또 뒤적여 보면은 또, 어, 드러나지는 않았지만 참 많은, 어, 또 은사들이 있어요. 성막을 만들 때 재능을 부여하셔서, 어, 오홀리압 같은 경우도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그 은사로 성막을 짓는데 도움을 주죠. 어찌되었던 이러한 은사들을, 다양한 은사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은 바로 맡겨주신 이 사명을 효율적으로 감당하라고, 또 그 사명을 감당할 때에 은사를 통하여서 더 많은 효과를 얻으라고 이렇게 사명, 은사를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은사는요, 항상 기준이 있습니다. 어떤 기준이 있냐면은 항상 교회를 위해야 한다는 거예요. 어, 교회를 위해야 하고, 그리고 복음을 위해야 하고, 성도를 위해야 하고, 나 자신만의 유익을 위하는 것은요, 은사가 어, 그것은 부패하고 타락하는 거예요. 교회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여질 때에 그 은사가 훨씬 더 값어치 있고 또 귀한 것입니다. 은사가 복음 전파를 방해하면 안 됩니다. 특별히, 어, 우리 교회 안에 은사 그러면은 많은 성도들이, 음, 특별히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은 빅쓰리 은사라고 해가지고 세 개의 은사를 제일 좋은 은사 혹은, 어, 큰 은사라고 생각을 해요. 뭐, 뭐, 뭘까요? 이 세 가지. 보통 은사 하면 탁 떠오르는 거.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은사 세 가지를 딱 들으면은 신유의 은사, 방언의 은사, 예언의 은사. 뭐 이거 세 가지 빅쓰리 은사라고 그래요. 어, 그리고 나머지는 다 그냥 뭐 별로 안, 취급을 안 해줘. 그래서 어디서 어, 야, 은사자가 있는데 이 사람이 신유 은사가 있다 그러면 막 벌떼같이 사람들이 몰려들죠. 어, 신유 은사가 뭐예요? 기름 부음의 은사라고 해서 어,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고 그래서 병고침도 일어나고 어, 방언도 말하고 예언도 말하고 뭐 성령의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죠. 어, 신유의 은사는 성령이 임하시는, 임하게 하시는 은사라고 말할 수 있어요. 방언의 은사, 예언의 은사. 방언의 하고 방언과 예언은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어, 방언에 대해서는 어, 믿는 자를 위한 증거라고 해요. 믿는 자를 위한 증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에게 허락하시는 증거로서 허락하시는 은사예요. 어, 방언을 말함으로 나와 하나님과의 어, 관계가 더욱더 깊어지게 되고 또 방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어떤 뜻들을 깨달아 알 수 있기도 하고 또 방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말할 수 없는 것들을 또 기도로 표현할 수도 있고, 방언이죠. 믿는 자를 위해서 주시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왜 그럴까요? 이 방언, 교회에서 방언하는 거 전혀 문제되지 않잖아요. 그렇죠? 어, 기도를 하시는 분은 방언으로 기도하셔도 어, 전혀 어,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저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리면서 방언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볼 때 어떻게 쳐다볼까요? 정신 나간 사람처럼 쳐다보겠죠. 저, 저, 저 사람 제정신일까? 이러고 쳐다보겠죠. 어. 그러니까는 방언은 믿는 자에게 증거로 주신다고 그랬고 교회 안에서 사용하라고 주신 거예요. 세상에서 방언을 하면은 사람들이 손가락질 할 수 있는 거예요. 믿는 자를 위한 증거라는 말이 이러한 의미예요. 그래서 방언을 하는 사람을 보면서 옆에 있는 성도들이 도전을 받는 거죠. 아, 나도 방언했으면 좋겠다. 음, 나도 저렇게 하나님과 좀 깊은 교제를 하는 기도를 했으면 좋겠다. 도전 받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어, 뭐 이렇게 완도 군에서 만약에 군민을 위한, 어, 체육대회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체육대회에 가가지고 거기서 방언을 한다고 생각해 봐요. 그러면은 그 많은 사람들이 어, 손가락질 하겠죠. 저 사람 미쳤다고. 음. 그래서 방언은요, 교회 안에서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교회의 증거로 주신 거예요. 그리고 예언이 있어요. 예언은 또 다르죠. 예언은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해서 주신 은사라고 그랬어요.
오늘날은 한국교회의 많은 부분이 좀, 어, 좀 어긋장 나가지고 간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예언에 대해서, 어, 많이 좀, 음, 부정적으로, 음, 생각하는데, 원래 교회에 부여하신 이 예언의 의미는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 예언의 말씀을 듣고 돌이키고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는 역할을 했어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어, 예언의 말을 들어요. 어떤 예언의 말이냐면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범죄하고 살아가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 그리고 실제로 심판이 임하고 그 심판의 모습은 뭐 다양하죠. 건강의 문제로 나올 수도 있고 자녀들의 문제로, 사업의 문제로, 뭐 여러 가지 문제로 나올 수 있어요. 어찌되었든 그 예언을 하고 그 예언이 이루어지는 것을 세상 사람들이 보면서 어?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네 인정하고 교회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언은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한 증거라고 말하죠. 우리나라에서 사용하고 있는 예언은 좀 이상한 예언이에요. 뭐 점쟁이 점치듯 하는 예언인데 그런 예언이 아니에요. 내 앞길을 뭐, 어, 올해 좋은 일이 있을까요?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예언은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에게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것을 촉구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서의 예언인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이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라는 각성을 통해서 주님 앞으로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는 말씀이 바로 이 예언의 말씀인 거죠. 그래서 예언은 누구를 대상으로 한다? 믿지 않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다라는 특징이 있는 거예요. 어찌되었든 뭐 이뿐만 아니라 많은 은사들이 있어요. 지난주에도 어, 말씀드렸는데 뭐 설교도 은사 가운데 하나라고 했죠. 설교도 은사 가운데 하나이고요. 지혜와 지식의 말씀, 고린도전서 십이 장 팔 절, 믿음과 병고침의 은사, 고린도전서 십이 장 구 절 말씀, 능력 행하는 일, 영분별, 각종 방언과 방언 통역하는 일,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 절, 그리고 전도하는 것도 은사래요. 그리고 헌금하고 연보하는 것도 은사래요. 직분도 은사래요. 음, 이렇게 다양한 은사들이 있는데 이 은사들을 말하면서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을 말해요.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사십 절에 보면은 이러한 말씀으로 결론을 맺는데 모든 것을 품위 있고 질서 있게 하라 그래요. 품위 있고 질서 있게. 음, 그러니까 좀 멋있게 하라는 거예요. 은사자들, 야, 너희들 받은 은사를 좀 멋있게 사용해라. 이런 의미예요.
교회가 은사 때문에 어지럽혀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은사가 교회를 더욱더 든든하게 세워가고 약한 사람을 붙들어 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어, 권면하는 것도 은사예요. 그래서 권사님들은 이 권면하고 위로하는 은사를 받으셔야 돼. 가지고 있어야 돼. 그래가지고 어, 힘든 우리 성도들, 지체들을 만나가지고 심방할 때 말 한마디로 그 사람의 마음을 만져줄 수 있고, 어, 말 한마디로 그 사람이 정말 좌절하는 가운데 있는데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음. 근데 말할 때마다 상대방이 시험이 들어. 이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말할 때마다 아, 우리 권사님 빨리 안 가시나? <laughs> 내가 여기서 조금만 더 들으면은 어, 내가 죽을 것 같아. 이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당연히. 그래서 권사님들은 이 권면하고 위로하는 은사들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목사도 마찬가지로 심방 가가지고 어, 지금 자식 때문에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있는데 거기다 대고 어, 용기와 위로를 주지는 못할 망정, 아유, 요즘 다 그래요. 그러고 살아요. 그러니까는 그냥 신경 끄고 살아요. 뭐 이런 말 하면은 되겠어요? 그쵸? 어. 권면하고 위로를 통하여서 성도를 세워가는 어, 그러한 은사들. 은사는 결국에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거예요. 근데 은사자들에게 특징이 있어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어, 은사자들은요, 남들보다 먼저 봐요. 어, 이상해요. 어, 남들은 느끼지 못하는 것을 먼저 느끼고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먼저 봐요. 왜 먼저 느끼고 먼저 볼까요? 먼저 보여주신 이유는요, 먼저 하라고 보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집에 어, 밥을 먹고 점심, 저녁 식사를 하고 설거지거리가 설거지통에 가득 쌓여 있어. 그 설거지거리 그 누가 설거지해요? 엄마가 해요? 아내가 해요? 누가 하냐면은 어, 눈에 보이는 사람이 해야 되는 거예요. 원래. <laughs> 그거를 보고 못 참을 만한 사람들 해야 되는 거야. 설거지는. 음. 집이 청소가 안 돼 있어. 와, 막 이 먼지하고 머리카락이 막 날라다녀. 어, 누가 청소해야 돼요? 엄마가 해야 돼요? 아내가 해야 돼요? 아니면 순번을 정해가지고 오늘은 네가 하고 내일은 내가 하고 돌아가면서 해요? 제일 좋은 방법은 눈에 보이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음. 눈에 안 보이는 사람은요, 안 보이더라고. 아무래도 안 보여. 먼저 눈에 보이는 사람은 보이는 이유가 있어요. 먼저 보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뭐 이러한 일 저러한 일, 어, 누가 해야 돼 하면은 목사님이 해야죠. 이거 누가 해야 돼? 권사님이 해야죠. 그러지 않아요.
눈에 보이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아, 물론 허락받고 하셔야지 <laughs> 맘대로 하면 안 되고. 음. 하나님께서 먼저 보여주시는 이유는요, 그것을 섬기라고 먼저 보여주신다는 거죠. 그리고 이 은사는 다양하죠. 음, 똑같은 은사를 똑같이 주지 않으세요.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다 각기 사람마다, 성도마다, 직분자마다 다양한 은사들을 주시는데, 다양하게 주시는 이유는요, 마치 이 다섯 손가락과 같아요. 여러분, 손가락 다섯 개가 다 엄지 같다고 생각해 보세요. 물건을 집을 수 있겠습니까? 물건 이렇게 이렇게 컵 이렇게 집을 수 있겠어요? 엄지만 다섯 개 있다면? 못 집어요. 어. 엄지도 있어야 되고 검지도 있어야 되고 중지, 약지, 새끼, 이게 다양해야 돼요. 다양한 손가락들이 각기 역할을 해가지고 이렇게 새끼손가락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렇게 받치잖아. 어. 그리고 멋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마실 때 이렇게 새끼손가락 올리고 마-, 마신다고 하더라고. <laughs> 음. 어찌되었든 어, 다양한 거예요. 다양한 거. 은사는 우열을 가릴 수가 없고 또 다양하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해야 해요. 어, 이거는 교회 공동체를 생각할 때도 동일해요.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셨잖아요. 누가 주셨냐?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귀하지 않은 은사가 없고 필요 없는 은사가 없는 거예요. 다 귀하고 다 필요하고 또 다 쓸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는 성도들에게 은사를 주시는 것이죠. 근데 또 이러한 특징도 있어요. 음, 내가 원하는 은사를 하나님께서 안 주시고 내가 원치 않는 은사를 주실 때도 있어요. 음, 나는 막 권사님들 기도, 방언 기도하는 거 보니까 너무 부러워서 나 방언 좀 받았으면 좋겠는데 하나님 저 방언 좀 주세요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방언을 안 줘. 오히려 다른 은사를 주세요. 어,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서는 내가 원하는 것을 주시는 것이 아니고 몸된 교회를 이루는데 필요한 것을 주세요. 무엇을 주신다고요? 필요한 거. 이걸 기억해야 돼요. 응? 내가 원한다고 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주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딱 보실 때 야, 이 당인교회 공동체는 이러한 은사가 필요하겠구나 하고 필요를 채워주시기 위해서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필요를 채워주시기 때문에 은사는 우열을 가릴 수가 없는 거예요. 뭐가 더 좋다, 뭐가 더 안 좋다, 어? 방언 예언 좋다, 신유가 더 좋다, 어? 전도하는 은사, 구제하는 은사, 섬기는 은사, 아, 이거는 아니야, 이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다 귀한 은사예요. 다 동일한 은사예요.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필요에 의해서 주신 것이지 나 좋으라고 주신 게 아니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떤 필요냐? 우리는 항상 세 가지 얘기해요. 저는 항상 세 가지를 얘기하죠. 첫 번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세 번째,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은사는요, 일하라고 주신 거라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돼요. 일하라고 주신 것. 군대 이야기를 하나 하도록 할게요. 이게 마지막 이야기인데, 군대에서 음, 이 여름 장마철이 싹 지나가면 한 구월쯤, 구월 달쯤 되면은 이 훈련장들마다 풀들이 막 자라나요. 막 사람 키만큼도 자라나요. 막 이게 자라나 있어요. 그러면 훈련장을 정비해야 되는데, 이 훈련장을 정비하기 위해서 낫하고 삽을 이제 챙겨가서 작업을 해요. 군인들이. 어, 군인들이 작업을 하면은 이제 어, 이 사관들, 하사관들하고 이 장교들이 이 낫질하는 법을 음, 알려줘요. 어떻게 낫질하라고 하냐면은 풀을 잡고 꼭 머리끄댕이 잡듯이 잡고 이렇게 어, 쓱쓱쓱 해가지고 내 쪽으로, 나 몸 쪽으로 이렇게 쳐내라 그래요. 잡고 쳐내라. 잡고 쳐내라. 그러면은 그 이야기를 듣고 잡고 쳐냅니까? 어, 여러분 군대를 안 가셔서 잘 모르는구나. <laughs> 그렇게 안 해요. 보통 어, 몇 명의 이렇게 보통 일병들이죠. 음, 일하라고 일병들이 낫을 딱 잡고 어떻게 치냐면 잡고 치는 게 아니고 그냥 무조건 끝에서부터 끝으로 휘둘러요. 일을 빨리 하려고. 잡고 치면은 일하는 진척이 늦잖아요. 조금씩밖에 못 치니까 낫을 들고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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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하면서 쳐나가. 어, 하지 말란 대로 꼭 이러고 쳐나가. 일은 빨리 끝나거든요. 그렇게 해야. 어. 근데 꼭 한 번씩 사고가 나요. 이렇게 치다가 누구를 찍어. 어, 어, 낫에. 그래 한 번씩 꼭 찔리는 애들이 있어. 음, 가을이 되면 낫에 찔려가지고 어, 부상당하는 병사들이 있어요. <laughs> 좀, 예, 맨날 그러면 막 잔소리를 심하게 해요. 좀 잡고 치라고. 잡고 치라고. 근데 일하는 입장에서는 잡고 치면은 일을 한 두 시간 해야 되니까 삼십 분 만에 끝날 거를 어, 그냥 이러고 막 치는 거지. 근데 교회도 그래요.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셨어요. 그리고 은사를 잡고 치라고. 어, 질서대로, 방법대로. 근데 그냥 나 편한 대로 그냥 음, 이러다가 옆 사람도 찍고 앞 사람도 찍고 그러는 거야.
은사자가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나 편하게 했다가는 옆에 사람들이 시험 든다. 어. 은사자들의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예요. 몸된 교회를 세우라고 했어요. 약한 자들을 붙들기 위해서 성도들을 연합하고 협력해서 몸된 교회를 세워가기 위해서 은사를 주셨는데 은사가 오히려, 오히려 더 성도들을 시험에 들게 만들고 찍어가지고 아프게 만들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은사자들이 항상 받은 은사를 가지고 섬길 때에 기억해야 할 것, 원칙대로, 그리고 주님의 섭리대로, 그리고 이것이 과연 공동체를 세우느냐 아니면 시험에 들게 하느냐, 이것을 고민하면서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당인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면서 또 섬겨가면서 받은 은사대로 각 분야에 어, 각자가 맡겨주신 그 직분에 따라 섬길 때에 하나님께서 크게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 당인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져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몸된 교회를 세우고자 또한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 가운데 은사를 허락하시는 줄로 고백합니다. 받은 은사를 잘 활용하게 하시고 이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몸된 교회를 세워가며 성도들에게 덕과 은혜를 끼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